뚜벅이들 많아서 좋다. 야스오도 어떻게 보면은 미니언 없으면 뚜벅이잖아. 깜짝아. 아이 미끼가? 냠.
안녕하세요.
이 변태 새끼고. 괜찮아, 안 끌리게 해줄게. 저기 만만한 놈이야 저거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내가 이럴 것 같더라고, 자식아. <laughs> 개꿀잼. 개꿀잼. 뭐 자식아. 뭐 녀석아. 뭐야 이건 또. 아, 나 점멸 없는데. <laughs> 집 가는 거 절대 못 참지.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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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블리츠만큼 만만한 챔프가 없어요, 샤코한테.
우리 팀이 자꾸 끌려요.
우리 팀이 자꾸 끌린다고? 끌릴 거를 안 끌리게 해주면 되지. 오도도도도도도도. 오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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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블리츠 상대 너무 쉽다니까? 진짜 잘하는 블리츠 유저들은 진짜 원딜들 잘 끌어가지고 상대하기 까다로운데 이런 거 이렇게 박스로 막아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끌릴 거를 안 끌리게 해주면 되지. 아씨, 한 대 더 맞았네. <laughs> 아니, 내가 궁 쓰는 타이밍에 루시안이 끌려버려가지고. 야! 끌릴 거를 안 끌리게 해주면 되지. 박스로 막아줄 수 있는데.
못 지나간다.
<laughs> 지금이니? 아, 지금이니? 미안해요. 살 수 있나요?
이야. 아, 뚜벅이. 아, 뚜벅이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<laughs> 내가 간다, 기다려라. 아, 내가 간다, 기다려라. 야! 슉.
야!
뭐?
안녕하시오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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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 안 돼! 아, 착하게 살았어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! <laughs> 야, 뭐 하냐? 야, 왜 거미 됐냐? 묘비 세워드림. 볼붕이 괴롭히러 가자. 뚱땡이들. 와봐라, 뚱땡이들. 어? 어, 잠깐만! 안 돼! 어, 꺼져! 어, <laughs> 씨다. <laughs> 아니, 그거를 왜 못 넘는데? 어? <laughs> 볼붕아, 내가 간다. 볼붕아, 내가 간다. 내가 왔다. 내가 왔다. <laughs> 안녕. 이야. 볼붕. 아, 차단하고 싶은데. 아, 일배 새끼네, 저거. 볼붕이 위로 가네. 볼붕이 위로 가네. 궁 쓸 거잖아. 그렇지. 볼붕스. 볼붕스. <laughs> 아, 볼붕이만 괴롭혀야지. 아, bottom 쪽으로 가네요. 아이씨, 제어정. <laughs> 이건 진짠데. <laughs>
왜 나만 계속 답이나.
에이.
어? 헤헤. 아, 저거 한 대 쳤으면은 돈 버는데. 자꾸 죽어, 자꾸 죽어. 아이, 탈진 뭐야? 안 돼. 걸려들었어. 안 걸려들었어. 걸려들었어. 냥? 족쳐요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잠깐, 쟤도 온다. 도망쳐. 왜 나야? 왜 나야? 왜 나야? 미친놈아. 뿌직!
와, 이거 뭐야? 페이크다.
오, 오.
봐라, 쓰레기 같은 인간.
도망쳐! <laughs> 야야야, 이거. <laughs> 왜 내가 잡았어? 아이, 멍청한 녀석. 아. <laughs> 아. 아, 진짜! 너무 미워하네. 네. <laughs> 우후! 엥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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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죽여, 죽여!
<laughs> 아, 이거 죽었다! 안 돼! <laughs> 아. 요렇게는 피하고.
와우.
<laughs>
Hello.
아, 기억 끊겼어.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보바.